화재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자꾸 그 얘기를 해요.
네.
소방에 대한 얘기를 해요. 아, 물로 끄기 힘들다, 불을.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우리가 소방의 목적이 불을 끄는 것인가요? 사실 소방의 목적은요, 불을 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을 구하고.
그렇죠. 많이 착각하고 있는데 소방의 목적은 화재로부터 인명을 구조하는 것이 소방의 목적입니다.
네. 그렇지.
근데 이걸 많은 분들이 자꾸 착각을 하는 거예요. 불이 꺼져야 된대. 불이 꺼져서 사람이 죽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불이 안 꺼져도 사람을 구조해내야 이게 소방의 목적에 부합한 겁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자꾸 전기차는 화재 확산 지연 구조를 만드는 이유가 불이 애초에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해서 사람을 지키려는 것인데, 이걸 외부에서 뭐 이거 소화약제 뿌려서 불이 빨리 꺼지게 해달라. 그러면 이 구조를 해체해야 돼요, 다시. 오히려 그게 더 사람을 구조하는 데는 위험할 수 있다. 그것들을 잘 미리 연구하고 고려해서 소방에서도 그 소화법이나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것을 배제하고 빨리 소화약제가 닿게 해달라, 그냥 물이 들어가게 해달라, 이거는 오히려 위험한 얘기란 말이죠.
그렇죠. 어쨌든 이제 공은 던져졌고요. 유럽에서 내연차 판매 못하게 하는 거 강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도 산업전환 한답니다. 이제 전기차로 가는 건 수순이에요. 그런데 중간에서 이권에 관련된 사람들이 자꾸 이걸 거부하고 그리고 막 틀고 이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대를 역행하려는 사람을 뭘 할 수는 없어요. 뭐 그렇게 하고 싶다는데 뭘 어떻게 할 거예요.
음,
할 수 없어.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변화한 세상에서 그 변화를 인식하고 또 대한민국이 사실 뭐 애국심이라든지 거창한 대의명분 뭐 이런 거 생각하기 전이라도 우리 아들, 딸들이 또 우리 대를 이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들, 딸들이 산업이 잘 발전된 국가에서 먹고 살 걱정 없이 취업 걱정 없이 살려면 자동차 산업이 죽으면 안 돼요. 그리고 2차 전지와 같이 이게 에너지 산업인데 이게 죽으면 우리나라는 진짜 뭐 먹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아들, 딸들이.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제일 중요한 미래 산업이에요.
어. 그러니까 긴 인생 우리 자녀들이 좀 더 부강한 나라에서 경제적으로 윤택한 나라에서 정부의 복지도 세수가 거쳐야 또 되는 거니까 이런 순작용에 의해서 좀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방향이 기술 강국이 되는 겁니다. 그 기술 강국이 돼야 되는 이 시점에서 문제가 있는 걸 지적하는 건 괜찮은데 문제가 아닌 걸 자꾸 문제로 만들고, 인권이 우리나라에 없는데 LFP 가지고 자꾸 부르짖고.
EGMP 차량이요, 60만 대 정도 팔렸습니다. 여태까지. 60만 대 정도 팔린 애들 중에서 대부분이 SK온에 E56 셀이 들어있고, 걔가 대수로 생각해보면 2억 3천만 셀이 나갔어요. 그 중에 하나 금산 EV6 화재 때 걔가 불량이었어요.
야, 이건 뭐 정상적인 불량률보다 훨씬 미치네.
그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3원계가 좋으니까 캐스퍼 일렉트릭에 3원계 들어갔다고 하니까 나쁘다는 얘기 쏙 들어갔잖아요.
<laughs>
EV3를 왜 이렇게 차를 잘하는 유튜버들이 막 너나 할 것 없이 왜 달려들어서 하는데, 왜 사 그거?
오, 막 사요.
어? LFP 좋으면은 LFP 모델 Y하고 그 LFP 토레스 EVX가 거의 뭐 유튜버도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야지. 눈치 좀 챙깁시다. 그러니까 LFP를 구입해서 쓰시는 분들은 쓰세요. 뭐 누가 뭐래. 응? 뭐 왜 사지 말라고 하느냐. 그게 맞는 거니까. 그게 이왕 같은 전기차를 살 것 같으면 굳이 뭐 나쁜 거, 불편한 거, 그리고 싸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싸지도 않아요 그거.
그렇죠. 예. 사실 그게 문제죠. 싸다고 하지만 안 싸요. 그 소리는 뭐냐면 제조사가 싸다는 뜻이죠.
맞아요. 네.
제조사 마진이 크다는 소리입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현기 싫어하는 건 여러분들 자유인데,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현기가 만약에 우리나라에 없어요. 현기가 없다고 치죠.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What if긴 하네요.
우리가 예, What if, 예, 마블의 What if처럼 만약에 정의선 회장님이 자동차 산업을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네, what if네요.
아마 우리나라에 수입차들이 들어왔겠죠? 제조업이 없어 우리나라에. 그러면 수입을 했겠지, 대만처럼.
그렇죠.
토요타가 캠리를 얼마에 팔았을까?
이야, 뭐 한 1억 좀 팔지 않았을까요?
벤츠가 AMG를 본국보다 독일보다 싸게 풀었을까?
아, 절대 그럴 리 없죠.
네? GM이 토레스 가격을 2,500인가요? 그 가격에 냈다고 자랑했었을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일본하고 달리 기본이 2000cc를 누리면서 네, 이러고 살 수 있었을까?
아, 그거는 좀
일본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우리나라 엄청 부러워해요.
큰 차 좋아하고. 아, 일본도요.
네.
저는 몰랐어요. 큰 차 좋아하더라고요.
엄청 좋아해. 큰 차, 수입차, 비싼 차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환경이 안 되고 여건이 안 돼서 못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 사람들 경차 타고서 일가족 몰살하는 사고서부터 끔찍한 사고들 굉장히 많아요.
아, 너무 많더라고요.
다이하츠가 34년 동안 치팅했잖아요. 네.
그게 정말 안타까웠어요.
아,
그러니까 사실상 그것 때문에 사고의 사망 사례도 더 많았을 거라고 예측되어지는데 그거 아무도 모르죠. 이미 다 옛날 얘기가 돼버렸으니까.
네, 맞아요. 자, K배터리 3사가 없다고 한번 가정해보죠. CATL이 우리나라를 농락했을 겁니다.
그러겠죠.
네, 벤츠가 파라시스 배터리 탑재했다고 이 난리를 떨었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처럼 낮은 자세로 설설 겼을까요? 우리나라에? 벤츠가?
아, 한국에 안 팔아! 이랬겠지.
그러겠죠. 그리고 지금 K배터리 3사가 버티고 있는데도 LFP 못 뛰어서 안 달라는 사람이 이 정도인데 우리나라 LFP 판 됐을 거예요. 이미. 중국에서 배터리 셀 너희들 우리가 공급하는 대로 해주고, 그럼 전기차 가격은 얼마가 됐을까요?
음,
우리나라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전기차 가격 중국을 제외하고 제일 싸요.
맞습니다.
중국은 이상한 특수 환경이니까 중국 빼고 우리나라보다 전기차 더 싼 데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이게 어떻게 가능해질까요? 지금 EV3가 보조금 해가지고 3천 초반인데 이거 영국에 갔더니 7천만 원 된답니다.
<laughs> 네.
물론 영국은 자동차에 세금이 많이 붙고 물가도 많이 비싸죠.
세금이 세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차를 3천만 원에, 그 다음에 캐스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2천 초반의 지역에 따라서는 구입할 수 있는데 이게 가능했겠습니까? 우리나라에 3사 K배터리가 없었으면? 도대체 현기나 K배터리가 왜 여러분들의 적이 돼야 됩니까? 잘못하는 건 혼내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실수하거나 또 뭔가 문제가 있거나 하면은 지적을 당해야 되겠지만 왜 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왜 적폐일까요? 현대 기아나 K배터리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불편한 게 뭐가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합당한 이유가 있어요? 무슨 합당한 이유가 있죠? 없어요. 오히려 우리나라의 글로벌 탑3에 해당하는 완성차 업체가 있으니까 수입차나 또 이름만 국산 명패를 달고 다른 나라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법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엄청나게 눈치 보는 겁니다. 자동차와 관련해서는 우리나라가 세계 5위 안에 드는 강국이에요. 어떤 차든지 대한민국에서 골라서 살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품질을 가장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나라예요. 물론 현대기아가 정신 차린 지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음, 뭐, 그렇죠.
네. 하지만 정신을 차렸다는 게 중요한 거지. 과거에는 뭐 좀 한참 발전할 때나 이렇게 좀 자리를 잡아나갈 때는 국민들을 차별한 것도 맞고 가끔 이렇게 뭐 좀 뒤통수 치기도 했고 그랬는데 이제 정신 차린 지 10년 넘었어요.
네. 그렇죠.
이제는 안 그런다고. 이제는 글로벌 단위로 앞으로 미래를 보고 국민들에게 거기에 걸맞는 가격과 상품성을 제공한 지 꽤 됐고, 적어도 우리 자녀 세대에는 더 이상 그런 차별이 있었는지도 모를 겁니다. 정말로. 시대가 바뀌었어. 기업 문화도 바뀌고. 인구가 5천만이에요. 5천만. 우리나라 인구로 따지면 이런 3위 안에 드는 제조사 완성차 업체가 나온 거와 K배터리, 지금 빅5 중에 빅3가 K배터리라니까?
<laughs> 심지어 기술력으로는 아주 탑을 달리고 있죠.
여러분들 이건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야.
아,
양국만 보호를 하사 하신 게 아니라 전기차 시대에 우리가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
그렇죠. 아유.
일본 밑에서 36년간 고생했죠. 나라가 나뉘어져 가지고 진짜 그 피비린내 나는 전쟁 겪었죠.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지만 우리 아버지 세대에 밤잠 못 자고 자기 생명 갈려나가도록 정말 허리 못 펴고 일하셨죠. 거기에 대한 보상이라고 이게. 오랜 세월을 잘 견뎠잖아요. 그 많은 침략을 받았어도 잘 지켜냈다고. 우리는 피로 지켰거든, 나라를. 거기에 대한 보상이라고 이거를.
어,
나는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아요.
저도 가끔 꿈 같아요.
우리나라의 배터리의 미래 에너지 산업을 끌는 회사가 전 세계 특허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세계 세 개야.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이 중에 하나 잘못해도 백업이 두 개나 있어.
네. 맞아요.
든든해. 현대 기아도 현대가 헤매면 기아가 올라가고 기아가 헤매면 현대가 올라가.
그렇죠.
한 회사긴 하지만.
네.
그리고 독점이라고 하는데 끊임없이 발전하려고 해.
안에선 또 경쟁하죠.
끊임없이 정체하려고 하지 않고 끊임없이 안주하려고 하지 않고 아직도 배고프다 히딩크식으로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 기질이 보인단 말이야.
그렇죠.
네.
사실 독점이 아니죠. 과점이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대안이 없어서 현대를 선택한다고 하는데 대안이 없다는 건 무슨 말이야 이게.
음. 압도적인 상품성을 갖췄다는 뜻이죠.
대안이 없다라는 게 결국은 시장에서 탑이라는 얘기예요, 상품성이.
여러분들이 컴퓨터 사면 윈도우 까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내가 대안이 없어서 현대기아를 선택했지 좋아서 선택한 게 아니야 이런다고.
그게 상품성이 막강하다는 증거예요.
이게 난 참 희한한 얘기야. 대안이 없대. 근데 좋아서 선택한 건 아니래.
그게 뭔 얘기지?
상품성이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회사는 좋은데 쟤네 형기는 안 좋다 뭐 이런 의미 같아.
음,
그러니까 현대 기아 팔아주는 건 배 아프고 싫은데 대안이 없다.
음, 음.
다시 말하면 상품성이 제일 좋으니까 이거 샀다 이 얘기거든.
그건 그냥 막말로 배알이 꼴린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지. 나는 좀 이렇게 거대 자본을 체질적으로 싫어한다라는 자기 고백이지.
음, 음, 음.
아, 이해할 수 있어. 이해할 수 있는데 대안이 없어서 일로 간다라는 게 진짜 상품성이 질투하는 얘기고, 다른 제조사는 뭐 하는 건데? 쉐보레 뭐 하는 거예요? 어? 르노 삼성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새 보고 있으면
어? 다른 브랜드들이 그 상품성을 능가하면 글로 간다고.
다른 브랜드들 너무 게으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시장은 다 줄.
뭐 하는 겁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그렇게 잘 발전을 하고 있어서 다행이다. 첫 번째는. 그리고 전기차 관련해서 지금 가장 빠르게 현대기아가 잘하는데 왜 잘하겠어요? 왜 잘할까? 김연아 선수가 왜 세계 최고였을까? 양궁이 왜 잘할까? 왠 줄 아세요? 죽어라고 훈련하거든. 죽어라고. 그거예요. 현대가 지금 잘하는 이유가 뭘까? 죽어라고 개발하는
그 죽어라고 훈련하는 그 양궁협회 회장님이 현대 <laughs> 회장님이시네.
거예요. 그러네, 또.
어,
왜 이걸 안 보려고 하냐 이거야. 왜 이걸 안 보려고 하냐. 잘하는 사람을 정직하게 봐줘야 된다.
그렇죠.
히딩크 감독이 와서 우리나라가 왜 4강에 들었느냐. 학연, 지연, 이해관계를 떠나서 정말 잘하는 선수를 뽑았거든. 박지성 선수 발탁될 때
아, 그렇죠.
반대가 심했다 그러네요. 고대 출신 아니라고.
어, 맞아요. 심지어 그 뭐라 그러죠? 숙소에서도 약간 차별 비슷하게 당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시각을 가지고 봅시다. 기술을 또 쫓아가고 팩트를 쫓아가고 하다 보면 명확하게 흐름이 보입니다. 우리는 저나 또 오토기어에 이렇게 자주 찾아오시는 분들이나 이권에 얽매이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진실을 보는 눈이 날카롭게 유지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이야기를 많이 전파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은 우리 아들, 딸들이 이어받아야 돼요. 우리 은행 잔고라든지 뭐 집 문서 이런 것만 물려줄 게 아니라 건강하고 미래에서 정말 우리 아들, 딸들이 잘 성장할 수 있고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도록 높은 생활 수준을 할 수 있도록 전반적으로 국가 전체를 건강하게 해서 물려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가장 중심이 되는 자동차 산업, 그리고 미래 전기차, 배터리, 이걸 우리가 잘 지켜서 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정씨 일가 좋으라고 응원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너무 한 곳에 매몰돼서, 그래서 전반적인 대한민국의 지금 흐름에 도움이 되는 그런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에서 엉뚱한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또 공동체가 발전하는 그 길을 막아서시면 안 됩니다.
LFP 자꾸 그거 가지고 시비 걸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네 국적이 뭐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LFP가 그렇게 좋으냐? 사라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가 사겠다는데 뭘.
뭐 그거는 뭐 안 말립니다. 네.
뭐 LFP LG에서 그거 내가지고 만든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뭘 어떻게 봐? 그렇구나 하고 보는 거지.
뭐 그러는가 보죠, 뭐.
LG에서도 또 하라 보네? 그러면서 야, 이왕 만드는 거 잘 만들어라.
네.
그렇게 하는 거지. 그러면 LG에서 LFP가 나오면 그건 응원할 겁니까? 해야지.
해야죠.
해야지, 우리 기업인데.
기왕이면은 뭐 잘 팔겠다는데 또 네, 저는 안 사는데 유럽에서 사간다고 하니까.
예. 하지만 나는 안 사. 예, LG LFP라도 안 사. 예.
네.
아, 유럽 사람 타라 그래.
아, 그렇죠. 뭐
그리고 또 동남아 타라 그러고 뭐.
또 외화벌이 되지 않습니까?
왜?
외화벌이 아주 좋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만 저와 웨이슈 오토기어에 이렇게 좀 자주 오시는 친한 분들, 우리 가족들 사라고 절대 안 합니다. 네, 절대 안 해.
<laughs>
왜? 안 좋으니까. 하지만 우리 기업이 LFP를 하면 응원을 한다.
아, 그렇죠.
네.
해야죠.